자, 여러분들 혹시 짜장면, 짜장밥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짱나고동이 얼렁뚱땅 짜장소스와 짜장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일단 짜장을 만들기 위해서, 짜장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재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제일 중요한 원료인 짜장, 과립형을 준비했어요. 분말을 준비했는데 일단 백 그램짜리, 백 그램짜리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한 봉을 준비했고요. 음, 그리고 이거는, 어, 다진 육, 다진 돼지고기인데요. 약 한 삼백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백 그램 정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호박, 그 다음에 당근, 그리고 감자, 그리고 양배추, 그리고 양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은 재료 준비했으니까 일단 재료를 손질하는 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당근부터 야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일단 끝에부터 썰고요. 적당한 크기로, 어, 그냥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제가 뭐 대충 자르는 거니까, 뭐 제가 요리사가 아니기 때문에 대충 뭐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냥 적당한 크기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작게, 야채가 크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갖고 작게 썰어주거든요. 어, 간단한 레시피이기 때문에 적당히 썰어주세요, 여러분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썰면 되겠습니다. 자, 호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호박 썰어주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호박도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적당한 사이즈로 해갖고, 어, 이런 식으로 네, 적당히 그냥, 그냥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여러분. 뭐, 뭐 제, 저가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듬성듬성 썰어주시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채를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 양파도 마찬가지로 듬성듬성 그냥 뭐 먹기 좋게 썰어주시면 돼요. 그래갖고 양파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대충대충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음, 크기야 뭐 자기 먹는 대로 해주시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 감자죠. 감자도 뭐 적당한 사이즈로 듬성듬성 어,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여러분들. 감자도 듬성듬성 먹기 좋은 크기로, 자기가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자, 이런 식으로 먹기 좋게. 네. 일단 잘 익어야 되니까 이 정도 사이즈로 썰겠습니다, 저는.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양배추를 썰을 건데요. 양배추는 이제 적당히 자기가 넣을 만큼만 썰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좀 많이는 안 넣고 한 이 정도? 이 정도만 넣겠습니다. 뭐 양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것도 대충대충 썰어서 주세요. 이렇게 해갖고 대충대충. 자, 이 정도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양배추는 썰어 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세요? 일단 야채는 채를 썰어서 이렇게 제가 해놨습니다. 야채 준비 끝났습니다. 자, 일단 불을 켜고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 재료 준비한 돼지고기 다진 육이거든요. 다진 육을 적당한 기름을 팬에 두르고 일단 익혀 보겠습니다. 자, 자, 이거를 어, 다진 육들이, 어, 돼지고기 다진 게, 어, 잘 익어가고 있죠? 잘 익어가고 있는데, 이제 색깔이 이제 어느 정도, 어, 익었을 때, 변해갈 때쯤에 아까 재료 잘라놓은 거 있죠? 야채들. 네, 이런 식으로 돼지고기가 적당히 익어갔을 때, 어, 아까 준비한 일단 단단한, 어, 당근부터, 당근하고 감자를 먼저 넣겠습니다. 감자를 딱딱한 것부터 먼저 야채를 익힐게요. 자, 이때 일단 원래는 돼지고기를 볶을 때 약간 잡내를 없애기 위해 후추를 붓는데, 어, 익히면서 후춧가루를 약간 뿌려줘도 돼요. 어, 후춧가루도 약간 뿌려주고요. 자, 볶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당근하고 감자가 조금씩 익어갈 때쯤에 어차피 짜장 소스를 끓일 때 다시 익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끓여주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재료를 이제 넣겠습니다. 자, 일단 양배추랑 양파랑 감자까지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그래서 더 볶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비주얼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밥을 볶아도 볶음밥으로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비주얼 괜찮죠? 자, 이런 식으로 야채를 계속 익혀줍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어, 야채들이 다 익었어요. 어느 정도 익었기 때문에 이제 불을 꺼서 이제 소스를 끓여주시면서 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물을 끓이고 있는 상태거든요. 물이 지금 양을 보면은 칠백 밀리리터라고 써 있었는데 저는 야채가 오늘 많았기 때문에, 어, 한 일 리터를 넣었어요. 일 리터를 넣고, 어, 일 리터를 넣고 끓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분말가루를 이제 넣, 넣어 보겠습니다. 자, 넣었고요. 넣은 상태에서 예, 계속 저어주면서, 저어주면서 끓이면 돼요. 저어주시면서 보글보글 끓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계속 저어주면서 끓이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끓이시다가 너무 묽잖아요. 묽으면은, 어, 전분가루 아시죠? 전분가루를 제가 미리 타놨거든요. 물에다가 이렇게, 어, 전분가루를 물에 타갖고 희석해서 이렇게 물 좀 넣어주겠습니다. 자, 넣어주고요. 자, 계속 저어 볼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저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계속 저어주시면은 어느 정도 좀 약간 걸쭉한 느낌이 나거든요. 어, 그럴 때 아까 볶아놓은 재료들 있죠? 재료들을 다 넣어주겠습니다. 자, 넣어줄게요. 자, 재료 넣었고요. 어느 정도 또 저어주면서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늘어붙지 않게, 짜장 소스가 늘어붙지 않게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젓다 보면은, 어, 걸쭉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걸쭉해지는데 이러면은 뭐 완성됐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제 짜장 소스가 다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오늘 짱오가 얼렁뚱땅 레시피로 이렇게 짜장 소스를 만들어 봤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어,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짜장 가루를 이용해서, 분말 가루를 이용해서 만들어 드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먹을 수도 있고, 뭐 면으로 먹을 수도 있고, 뭐 짜장밥으로 저처럼 이렇게 먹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맛있게 만들어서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짱나고동 짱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